네, 계속해서 이어서 국방 주요 소식 계속 전해드립니다. 6ㆍ25전쟁 칠십 주년 사업추진위원회가 6ㆍ25전쟁 칠십 주년을 맞아 유엔 참전용사 기억, 감사, 평화전을 개최했습니다. 노푸르마사의 보도입니다.
국가보훈처가 주관한 유엔 참전용사 기억, 감사, 평화전이 지난 이십삼 일 인천공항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6ㆍ25전쟁 칠십 주년 사업추진위원회 김은기 민간공동위원장과 민간위원, 6ㆍ25전쟁 칠십 주년 서포터즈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코로나십구 방역대책을 철저히 준수하며 진행됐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6ㆍ25전쟁 칠십 주년을 맞아 머나먼 이국 땅 대한민국을 위해 싸워준 수많은 유엔 참전용사를 기억하고 감사를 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우리는 유엔의 깃발 아래 하나가 됐던 스물두 개 나라 백구십오만 참전용사와 그 용사들을 기꺼이 보내주셨던 가족분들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이번 전시엔 홍지윤 작가가 유엔 참전용사에 대한 기억과 감사, 평화를 주제로 표현한 수묵과 색동, 그리고 라미현 사진작가의 유엔 참전용사 사진과 참전국 어린이 그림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칠십 주년을 기념해서 참전용사들의 얼굴 사진과 또 그분들의 성함 명단을 작품 이미지와 결합해서 대형 그래픽 작품으로 이렇게 선보이게 됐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오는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인천국제공항과 전쟁기념관, 유엔평화기념관에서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국방뉴스 노푸름입니다.